예, 어서오세요. 예, 머리 잘랐습니다. 예. 에, 선남자. 예, 토벤 머리컷. 아니, 내가 앞머리 이렇게 짜, 빠르게, 저, 이렇게, 저, 짧게 자를 생각이 없었는데, 아, 이거 눈썹 이까지 해달라니까는, 아, 아, 여두목 찾으면 긴말하쇼. 끔찍하네, 이거. 잘 안 나오는 거네, 이거. 누가 다 쓸어갔냐, 이거? 아니, 체력이 근데 칠천오백만이던데. 어, 이거 나온 건가? 얘, 얘냐? 어, 야, 빨리 오소! 공격사! 빨리, 빨리! 왔다, 이 입자 같은 년! 예, 이백 렙 두오. 예, 이백 렙 개쌀먹 두오 갑니다. 예. 네네. 저 이백 렙 이제 같이 찍었어가지고, 같이 파쇄했어가지고, 만렙 뽑아가 이제 생각나는 사람이 없어서. 아, 여기서 잡는 거야? 아, 이거 쌀먹 많이 해보셨네. 담배 피고 오면 잡혀있다. 아니, 저는 동급이 안 되는데. 아, 형님! 아, 형님! 아이, 죽었잖아! 뭐 하세요? 아이, 아, 진짜 동급하고 담배 피러 갔네. 뭐하는 양반이야, 저 양반. 야, 넉백을 왜 못해? 나만 넉백이 되는 거야? 뭐고 이지랄하고 있네. 아니야, 이백 렙 둘이서 홍보 받고 하는데 왜 안 죽냐, 이거? 이걸로 솔로플 하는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야, 이거? 오, 잡혔다. 금방 잡히네. 예? 팔 일곱 개, 엘릭서 일곱 개, 황혼의 이슬 세 개. 예? 아니, 왜, 왜 귀걸이 하는 거야? 아, 이거 안 팔려서 하나 보네, 씨발. 이거 십이 띄우면 얼마야?
가자 가자.
이십사억? 야, 근데 지금 이십사억에 이걸 왜 사는 거냐 도대체.
아 제발 초벌해봐 제발.
나 이해가 안 가네. 어? 와, 돈 많은 사람 진짜 많다. 근데 아무리 내가 만렙이 아니고 내가 스펙에 미친듯이 그게 있다라고 하더라도 난 이거 이십사억 주고 절대 못 산다.
오늘 보자고.
씨. 와, 근데 진짜 못생겼다.
야 구작 됐어 구작.
어?
좀 더 드디어 이펑.
아, 씨발, 어떻게 이렇게 못생겼지?
그렇지. 자 이펑 왔다. 바로 왔다. 바로 왔다. 바로 왔다. 자 다들 박수. 박수 슛. 그렇지.
아니, 이게 붙는다고?
안 그래도 돼.
역시 방구리!
안 그래도 돼.
역시 방구리!
안 그래도 돼.
예, 십이 뜨면 바로 그냥 개같이 꺾어기 들어가가지고 삥 뜯어야겠다.
아, 신이야. 육십구 신이. 얘들아 비밀. 왠지 나는 펑이야. 삼펑 간다. 그렇지. 와 씨발. 봤어? 봤어?
그래, 삼펑이 한번 나올만 했어.
야 삼펑 바로 피했잖아. 신이라니까. 야 삼펑 피했다고 봐봐. 자 박수. 슛. 그렇지.
와, 씨발.
이거야. 이거. 이거야.
아, 이 형이랑 둘이서 하나 할까?
오늘 투자는 직접 해보는 것이 쓰리,
아, 터질 것 같은데.
투, 원, 잭! 그렇지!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된다. 와. 여유증 미치겠네. 씨. 딱밤 존나 때리고 싶네. 젖꼭지에다가. 씨.
봤지, 이 새끼야. 이거야. 이거라고. 이게 방구리야. 내가 역사를 쓰겠다. 바로 썼잖아. 내가 역사를 쓰겠다. 바로 썼다.
저탱이는 왜 지저탱이는.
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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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를 쓰겠다. 닭 성공하면 요화정 하나 먹을게요.
와, 근데 어이가 없네. 씨.
요화정이 먹고 싶었어요. 닭을 성공하면 요화정.
아니 한 번은 터질만 한데. 난 귀걸이 하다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샀거든 그냥 십일을. 아, 드그슬 안 할래 했는데 저 형 백십이 귀걸이 이거 띄운 거 보고 나, 나 눈 돌아가지고 아, 나 미치겠네. 아니 이게 이게 어떻게 이렇게 쉽게 되냐 이거. 아, 이러고 드그슬 말아먹으면 이 새끼 백십이가 내가 먹고 째야겠다.
오케이.
음, 시원하게 시원하게 씩씩하게. 드래곤 무기. 에, 전섭 최초 드그슬 오상 제작 가자 그냥. 음, 안 터져 이 새끼야 임마. 럭키가 임마. 공개합니다. 오케이, 파란색 하업도 아니야. 가자! 이상. 그렇지, 보여주잖아. 바로 보여주잖아. 방구리 방구리 쎄꾸리 방구리. 아니 육십 퍼센트 짐을 어떻게 해줘 이거.
아니 일단은 너의 운빨을 보기 때문에 한 열 개 그냥 편안하게 가보자.
그럼 넣어볼게.
한다? 그럼 바로 와.
넣어볼게.
어?
붓, 붓, 펑.
계속 넣어. 너도 계속 넣어. 열, 열 개 넣어.
붓, 펑, 펑. 와, 나, 나 육십 퍼센트 나 최근에 많이 터졌는데 진짜. 지금 붓붓펑 붓펑펑인데 하나 넣고 시작해 마라.
이거 편하게 가. 이거 무조건 붙어줘. 어, 에이.
근데 난 방구, 근데 나는, 아, 근데 나는 방구리 형 보면 이붓, 이펑충이던데.
편하게 가. 수찬아. 붙었어 이미.
이펑만 되면 바로 눈깔이 돌아가가지고.
가봐. 이거 붙었어.
시원하게 할게 형. 육십오 퍼센트 써?
육십오 퍼센트 있네. 육십오 퍼센트 써야지.
이거는 형 근데 여기에 쓰는 게 이게.
아 그래? 아니 되나?
아, 넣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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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그렇지! 내 말에 붙었다 했잖아.
육십오 퍼센트 써줄게 임마.
이미 붙었어.
알았어 이 새끼야 임마.
이미 붙었어 임마.
재물 해 마라.
무조건. 그래 또 편안하게 넣어. 재물 많잖아. 어.
알았어, 그만해.
그렇지.
펑펑부부시다. 펑펑부부 지금. 펑펑부부.
재물 아끼지 마.
펑펑부부펑. 이펑인데 형!
너 생각은 어떤데?
나는 부, 무조건 붙을 것 같은데. 육십오 퍼센트라?
아니, 그러니까 이, 이게 왜냐면은 나는 이거 그냥 이거 붙어도 저거 두 손 둥기 가고 싶거든.
어. 어.
다음 거 보고 싶거든.
아, 다음 거 보고 싶다.
쫄려.
오케이, 오케이. 재물 넣을게.
어, 쫄려.
재물 넣을게.
어.
까비.
가봐. 계속 가봐.
음.
이제 재물 많아.
부분 나왔다.
계속 가야 어.
부뿌뿌 나왔다.
계속 가야 돼. 계, 계, 계속 가야 돼.
부뿌뿌펑. 어, 부뿌뿌펑.
그렇지.
부뿌뿌펑 부. 이펑 잘 안 나오는데? 어, 근데, 근데, 근데 좀 많이 터지긴 한다.
잠시 있어봐.
일 펑이 내가 바로 들어가? 이 펑 안 보고 바로?
아, 나는 가고 싶어. 아, 나는 가고 싶어.
아, 바로 가고 싶어? 나 방구리 쪽 믿을게, 나는.
어, 나 가고.
어, 나 방구리 쪽 믿을게.
아니, 아니, 믿지 마, 일단 나는 가고 싶어.
아, 아니, 믿을게, 믿을게, 믿을게.
너, 아니, 나 가고 싶어. 가보자, 붙었어.
붙었잖아, 이 새끼야.
가봐.
육십오 퍼센트 이 새끼야, 임마.
기다려, 기다려, 내가.
이거 이 새끼야, 내 인벤토리에 이 새끼야 일 년 묵혀놨어, 임마, 이 새끼야, 임마.
어? 그래, 임마. 내가, 임마. 내가, 임마, 감이 좋다 했잖아, 임마.
알았어, 이 새끼야, 뭐. 재물에 비벼 마라.
시원해, 시원하게 봐야 돼. 이건 또 봐야 돼.
알았어, 알았어. 터졌잖아, 바로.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부푸펑, 부펑, 부펑이거든? 나 이거 나는 만약에 여기서 이 펑 나온다, 난 바로 들어가고 싶다. 이 펑이면은.
나도. 나 그거 맞아. 나도 이펑, 이펑이면.
아, 부시네. 부시다, 부.
아, 까비. 어? 펑부. 이펑 봐야 돼.
아, 근데 나 육십 퍼센트 왜 이렇게 많이 터지지? 계속 펑이 너무 많이 뜨네.
이거 이미 준 거야. 이미 완작이야.
오, 육, 칠,
계속 가, 계속, 계속 가. 나도 이렇게 돼서 나 완작 쳤어.
일 펑, 이 펑, 삼 펑 봐, 마라.
그렇지.
근데 나는 붙을 것 같긴 하거든. 형은 어때?
아니, 나도 보, 아, 근데 약간 불안한 감이 있는데 나는 근데 갔으면 좋겠어.
어딜 가?
그냥 뭐 붙여보자. 이건 모르겠다.
드그스레? 아, 나는, 나는 근데 나는 드그스레 붙을 것 같아.
어, 그럼 가자.
아, 왜냐면 육십 퍼센트 펑붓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붙을만해.
가자. 오케이. 가자. 시원하게.
하나, 둘, 석스! 아씨. 괜찮아, 괜찮아.
붙여라 이제.
음. 야, 삼 펑이니까 바로 갈게.
어.
아, 삼 펑이니까 괜찮아.
그렇지.
아, 괜찮아.
됐어.
한 번 정도는 괜찮아.
괜찮아. 육십사 가면 돼. 아, 그러니까 내가 아까 집중하긴 했거든.
육십사?
내가 좀 전에 집중하다 약간
음, 육십사, 육십이, 육십사, 육십사, 육십이. 나는 붙부실 것 같긴 한데.
하면 돼. 자, 아무튼. 아, 아니 왜 이렇게 성급해?
아니, 성급한 게 아니고 삼 펑에 지금. 알았어. 그럼 재물에 갈게. 알았어. 나 지금 너무 급하.
아, 편하게 가자.
내가 지금 진도가, 내가 지금 진도가 빨라?
이제 재물 가자. 어, 저 너무 빨라. 이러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이게 머리는 차갑게, 심장은 뜨겁게 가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붙었잖아, 개새끼야.
아니 붙었는데 당연히 천천히 보자는 거지.
알았어.
그래.
이 분.
아이씨.
일 펑.
그래. 봐.
어, 나는 바로 붙을 것 같은데. 지금 펑문 라인? 펑문 라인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 뭐 아니.
아야, 마 편하게 얘기해.
난 좀 더 보고 싶어.
알았어.
불안.
붙었잖아, 씨발년아.
계속해. 아, 그냥 계속해봐. 알았어. 빨리빨리 너무 안 돼, 재물을.
펑. 이 분 일 펑. 이 펑. 삼 펑 한번 빼가지고 난 안 나올 것 같은데.
가자. 아, 야, 야.
아, 이건 맞지?
됐어. 아, 붙었어. 이건 붙었어.
간다.
어?
그렇지.
그래, 말했잖아. 내가 붙었다 하면 붙는 거야.
십 퍼?
어?
어, 어, 어?
어, 뭐?
어?
어, 어.
아니 이거 두 개 중에 하나만 붙으면은 육십오.
아니야, 육십 퍼센트 내가 잘 되잖아. 육십사 가자. 내 육십사 만들어줄게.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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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육십사 만들어줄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이거 좀 봐봐, 이거 봐. 아, 느낌 어떤데? 또 재물이야?
어, 재물 넣어야지. 그러면. 그냥 봐야 돼. 길게 봐야 돼. 길게 보자. 복분 라인?
나는, 나는 근데 북부실 것 같은데?
가자 그러면 복분. 니 좀, 니 느낌 돼. 이번 니 느낌 믿어.
북부디 새끼야, 임마!
가자, 임마. 믿었어, 임마.
일 펑. 이 펑. 안 가, 이거를? 난 바로 가고 싶은데, 나 삼 펑 안 나올 것 같은데.
아이, 엑스사에
이거 붙었잖아. 나 가릴게.
그렇지. 붙었어. 아, 아이 가리 상남자 도파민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에이, 딜치크로 봐야지, 형.
아이 가려?
또 알았어, 형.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봐. 알았어, 그만해봐. 무조건 붙었어, 이거는. 이게 붙어도 보라색은 안 되거든요. 육작이라고 하더라도. 근데 이거 나 딜체크가 안 되는데. 추추. 쪼개는 거 보니까 부, 무조건 붙었어요.
수찬아 미안해. 내가 와버렸어.
무조건 붙었어요.
붙었어, 씨발.
씨발. 무조건 붙었어. 씨발.
그렇지.
바로 그냥 육작 씨발 육십사 등수 이렇게 어렵나 씨발.
그래, 마.
바로 돈 복사해주시면서.
그렇지. 어때?
음.
나, 나 작기운 어때?
뭐라는 거야, 내가 다 했구만은.
아니, 나도 아니야. 이제 와서? 아니, 이제 와서?
육십오 퍼센트 주문서 아껴놓은 게 개크랙이다. 인정하지 형. 어?
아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너 육, 나 사. 됐지? 육 대 사 하자.
아니 그렇게 안 해줘도 되는데.
아니, 너 육십오 퍼센트 썼잖아.
알았어, 그러면 그렇게 할게. 알았어 형. 아 씨발 이거 팔고 하면 더 할래?
뻔한 금지? 그만해. 오늘 운때가 이제 끝이야. 이게 욕심 부리면 안 돼.
아니 돈 벌기 왜 이렇게 쉬워? 방구리 형 돈 너무 많이 버는데. 근데 이 형, 아니 이 형 오늘 십이 이거 띄워가지고 내가 필 받아가지고 내가 이거 자, 같이 하자는 거거든 님들.
어, 어, 나
이거 방구리 형이 띄워가지고 내가 오늘 하길 잘했, 하, 하자, 하자 하길 잘했지?
그렇지. 나잖아, 나. 나. 어, 그러니까. 자, 그럼 너, 너 십이억 가져. 나 십억만 가질게.
이십팔억에 판다고 생각하면 이십팔억 곱하기 영 점 사, 어, 십일억, 나 십육억.
아, 맞다. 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형 계산은, 아, 형 계산은 확실하게 하자.
어, 얼마, 아, 아니, 아니, 얼, 얼마, 얼마야? 이십팔억이면 얼마까지 올렸어?
이십팔억이면은 영 점 사 했을 때 십일억 이천. 어, 형.
오케이, 오케이.
아니다, 됐다 형. 십이억 가져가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형.
고맙다.
아, 이 형 돈 많이 너무 많이 버는데. 나 이렇게 이 형 이렇게 행복하길 바라는 건 아니었는데. 방구리 하루 만에 천이백만 원 벌었다는데 이거 진짜입니까? 메렌 참 괜찮은 게임이네.
그렇지. 야, 매는 원래 이렇게 괜찮았나?
아니, 아니 메렌, 메렌 참 괜찮은 게임이야 님들. 자, 안녕하세요, 수찬입니다. 네, 이번에 광고를 하나 받게 되어가지고 광고 타임 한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키셔가지고 로켓 아이템 땡스 검색을 하시면요, 네, 매니의 사이트를 들어가신 다음에 네, 메이플스토리 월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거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회원가입만 해도 자동 적립금을 천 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허받은 로켓 거래 시스템으로 단 백 초 만에 거래가 끝난다고 하니까 정말 빠르다는 점 인지 부탁드리고요. 개인 거래 사기 위험 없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마일리지 충전 같은 경우도 전용 계좌, 가상계좌, 신용카드 충전 모든 것으로 다 가능하니까 참 편리한 것 같습니다. 빠르고 안전한 아이템 거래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로아땡이었습니다.